잘 팔리는 플라즈마 라이터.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인 투명 쉘 더블 아크 USB 전자 라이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Type-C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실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눈길을 끌며 투명한 셀과 매트 스프레이 페인트, 그라데이션 컬러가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이 라이터는 플라즈마 방식으로 안전하게 불을 붙일 수 있으며 화학물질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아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마지막으로 각 조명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남성용 세련된 USB 충전식 전기 라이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방풍 기능이 있는 듀얼 아크 플라즈마 라이터로 야외 캠핑 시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모델 번호는 인덕션 더블 아크 라이터인데요. 이 라이터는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. 게다가 화학물질이 전혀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아크릴 재질로 제작되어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면 바람에도 강한 점화력을 자랑하는데 이는 아웃도어 활동 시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. 레커 마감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겸비한 이 라이터, 캠핑이나 야외에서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야외 방풍 더블 아크라이터 플라즈마 펄스 flameless USB 충전식 라이터입니다. 이 라이터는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전기 라이터라는 점이 매력적이죠. 특히 방풍 기능 덕분에 야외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델 번호는 케이티 이십구 플러스 에이치비 육십일 플러스 지팔이며 레커 처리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또한 미니 휴대용 작업 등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안성맞춤입니다. 남성용 선물로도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. USB 충전식이라 편리함까지 갖추었답니다. 정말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